이 등검을, 야, 이 등검. 자, 요거는 대박 삼벌 육 호 벌통인데요. 대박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대박입니다. 여덟 대박인데, 이렇게 벌통이, 자, 오늘은 벌통을 좀 비교하려고 그래. 자, 이거 군사가 좀 많죠. 딱 눈, 육안으로 봐도 군사가 많습니다. 벌 활동이 굉장히 많은데, 아유, 난리 났네. 벌통 좀 청소 좀 해주려고 합니다. 지금 등검이 와가지고 벌들이 지금 사나워요. 나와. 등검이 와서 우리 집 토종벌 애들이 매우 까칠합니다 지금. 이씨, 거미 새끼. 지금 등검이 와서 얘네들이 주인도 몰라봐요. 무조건 다 달라붙어. 자, 아까는 저 장수말벌에 막 덤비더라고. 야. 자, 이렇게 보시면 벌통이 대박이 여덟 개까지 내려 올라간 반면, 여기 보시면 요거는 월동벌이에요. 제가 갖고 있는 벌. 일을 안 해, 얘네들은. 이유가 뭔지 모르겠습니다. 여왕도 있고 산란도 잘하고 군사도 꽤 많아. 요건 금방 제가 꿀을 채취한 벌통이고요. 쓰러진 벌통 지금 세워가지고 좀 작업을 해놓은 벌통이고, 조벌통. 조개 아주 희한한 벌이야. 이게 월동을 놨고 하면은 지금 대박이 여덟 개, 보통 여덟 개 대박이 올라와야 되는데, 올라오지 않아. 이게 오월달 벌이 그대로야. 벌들도 봐요. 보여드릴게. 군사가 많죠? 왜 꿀이 안 들어오는지 모르겠어. 오월달에, 작년에 월동날 벌이거든요. 제가 여왕, 저, 한매벌도 여왕도 지금 새로 갈아주고 한 건데 산란도 잘해요. 자, 보십시오. 군사도 많죠? 바글바글합니다. 지금 군사가 밑에까지 바닥까지 내려왔는데 하나, 둘, 셋. 더 이상 안 내려와. 일을 안 해. 얘는 꿀을 안 갖고 와. 이게 뭔 일일까 이게. 같은 다 토종벌인데도 이렇습니다. 한두 통 있고 이런 벌들이 있어. 일을 안 해. 자기 이제 산란들만 하고 꿀은 안 채워. 자기 먹이들만 지금 갖고 오는 것 같아요. 사납기는 왜 이렇게 사나워? 요거는 제가 일절 사양들 안 했고 아무것도 안 줬어요. 지들이 이제 알아서 크도록 놔둔 벌통이거든요. 근데 더 이상 안 내려와. 이, 여기서 멈춰 있어요. 여러분 그 이유를 아실까요? 우리 토종벌 박사님들 제 영상 많이 보시는데 이유가 뭘까요? 산란도 잘하고 군사도 많아. 체력도 좋아. 근데 대박이 안, 저, 꿀이 안, 안 채워준다? 뭐 저도 이거 알아보니까 그런 벌들이 있대요. 열 개 중에 한 두세, 한두 개는 그런 벌도 있다고 하는데 요 벌이 그렇습니다. 이거는 이제 이런 벌들은 뭐 얘, 얘들과 폐군시키라고 하더라고요. 폐, 꿀, 꿀이 안 나오니까 폐군시키라고 하는데 요거를 제가 시월 달에 봐가지고 아, 사양을 이빠이 때려가지고 저 딴, 저, 저 집으로 갖고 와가지고 월동 먹이를 만들라고 합니다. 요거는 이제 어차피 올해 꿀은 끝나, 끝났어. 얘네들 월동날 먹이도 안 되고 이대로 남으면 그냥 어차피 폐군되는 거, 요거를 사양을 때려가지고 먹이장을 만들라고 합니다. 올겨울에 먹이장을 한 시월 달에 갖고, 시월 달부터 이제 만들어야죠. 이제 꿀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, 이제 우리 토종벌도 이제, 이제 꿀 많은 것도 정밀채밀 해가지고 벌들을 먹이장을 한번 만들라고 그래요. 군사도 많아요. 바글바글하죠. 산란도 뭐 산란도 했고 뭐 화분도 잘 들어가고 여왕벌도 있어요. 근데 꿀이 안 들어온다는 게 참 난 아리송합니다. 같은 바로 옆 통인데도 이렇게 차원이 달라요. 아이고. 얘들아, 니네는 왜 꿀을 갖고 오니? 어? 어? 말해봐. 저희는 꿀을 싫어해요. 주인님. 저희는 그냥 노는 게 좋아요. 주인, 니네 여왕이 꿀을 갖고 오지 말라니? 왜 꿀을 안 갖고 오는 거야, 얘들아? 이유가 뭐야? 나한테 대답을 해줘봐. 참 니네는 희한하네. 얘는 진작에 망가졌어도 망가졌을 텐데. 저, 저 보십시오. 와.
뭉쳐있는 거 보십시오. 밑에까지 세 칸인데 바닥까지 내려왔어요. 더 이상 안 내려와. 칠월달도 그렇고 유월달도 이렇고 오월달도 이랬어요. <laughs> 일을 안 합니다. 놀고 노, 놀고 먹는 토종벌 애들이에요. 우리 아주 그냥 고집, 고집덩어리들. 우리 토종벌 농장의 고집덩어리들이에요. 애물단지들. 아유. 또 여러분도 이렇게 토종벌 하시면 이런 애물단지가 있어요. 한두 통이. 이런 벌통이 제가 농장에 두 통이 있습니다. 두 통. 너무 새끼. 얘네들은 그냥 등거 먹, 먹이밖에 안 되는 거야. 꿀도 안 갖고 오고. 애물단지 벌통들. 자, 앵글을 잡아놓고. 하여튼 뭐, 아이고, 오늘 여러 가지 일을 했습니다. 아이고. 자, 요거 찍고 이제 강원도 홍천으로 한 시간 달려가서 오늘도 장수말벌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날씨가 좀 이제 약간 구름을 끼는 게 습하게 아주 그냥 땀이 줄줄 흐르네요. 자, 얘들아, 아빠 갔다 올게. 아유, 잘 지내고 있어. 알았지? 싸우지 말고 니네끼리 잘 지내야지. 자, 우리 애물단지 벌통들. 아이고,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 좀 해라. 감사합니다. 내일 또 뵐게요.